안녕하세요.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입니다. 저는 현재 인천 1호선 지하철역 간석오거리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이 요 지하철역에서 도보 3분이면 가능하다고 해서 시간을 좀 재보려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집 정말 장점이 많습니다. 첫 번째, 실입주금 단돈 1,500만원부터 가능하고요. 두 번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 5분에서 10분 이내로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인천 1호선 간석오거리역 도보 3분, 그냥 1호선 동암역 도보 10분 정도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역세권, 담보대출 실입주금, 자녀 통학까지 모두 가능한 매물입니다. 역세권 아파텔 바로 제가 시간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장 도착하니 제 걸음으로 2분 56초 걸렸네요. 넉넉하게 3분대, 진짜 조금 천천히 걸으면 4분, 3분대, 도보 3분 확인하였습니다. 건물은 현재 지금 공사 중이고 18층짜리 건물입니다. 그럼 안에 들어가서 내부 바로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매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와, 현관 전실 정말 넓어요. 3.6m 되는 전실 왼쪽에는 서랍장들이 상부장, 하부장 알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집은 현관 천장에도 공기청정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필터예요. 이제 에어브러쉬 이렇게 나가실 때 불어가지고 빨아당기면은 옷 같은 거 먼지 빨아들일 수 있게 현관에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현관부터 바닥이 포세린으로 쫙 깔려 있어요. 와, 정말 고급지죠? 중문, 삼연동 통유리로 되어 있는 거 확인했고요. 또 왼쪽에 보시면 아트 월 밑에 하부장이 또 에메랄드 도장 제품이 딱 들어가 있네요. 인테리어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와, 들어가기 전부터. 지금은 5층 모델하우스 A타입 36평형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와, 너무 이뻐요. 이게 지금 담보대출 1,500만 원으로 역세권, 그리고 학군도 너무 좋아가지고, 와, 거실 폭 사이즈 가로 보시는 게 4.3m, 그리고 세로 벽면 아트 월 길이가 3.04m, 거실 천장에는 에어컨 달려 있고요. 삼성 정품으로 왼쪽에는 공기청정기 들어가 있고, 천장 기역자로 안에 내리평으로 LED 조명 다 들어가 있습니다. 향은 남서향이고요. 앞에 보이는 건물이 5층까지 올라올 예정입니다. 제가 있는 위치가 5층이기 때문에 이 건물은 총 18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금만 위층으로 올라가셔도 막힘없는 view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가 인천만 오면 좀 비가 오네요. <laughs> 좀 흐린데 뻥 뚫리고 향은 남서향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두 타입. 네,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이 36평 A타입, B타입이라서 제가 조금 빠르게 설명 가겠습니다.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 같은 경우는 냉장고 양문형 2개 들어갈 수 있는 세로 196, 가로 198 넉넉한 사이즈, 그 위에 상부장 확인하였습니다. 그 오른쪽에는 상부 가스레인지, 그 위에 후드, 앞에 개수대, 밑에 다 알차게 들어가 있는 하부장 확인하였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물건들 보관할 수 있는 와인 서랍장 확인하였고요. 거실 오른쪽을 보시면 이 집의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3.19m, 가로 2.56m 되겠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없습니다. 넉넉한 사이즈고 안에 팬트리 공간이 또 있어요. 팬트리도 적지 않거든요. 깊이가 1.336m, 가로가 0.631m. 시스템장이나 안에 장 넣고 쓰시기에 충분한 팬트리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크기는 3m 30, 그리고 가로폭이 1.042m가 되겠습니다. 다용도실 크기도 여기는 대우 제품을 썼네요. 1등급 보일러 확인했고요. 수도 들어가 있고 안쪽도 타일이 포세린으로 마감 처리를 해놨네요. 깔끔하게 다용도실도 창문 확인하였습니다. 중간방을 나와서 거실을 지나면 이 집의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 괜찮네요. 안방 가로는 3.44m, 세로 길이는 3.88m, 3.4, 3.9 정도 되는 안방 사이즈입니다. 안방 시스템 에어컨 삼성 제품 확인하였고요. 크기가 괜찮아 보이네요. 그래도 널찍하고 벽면 아트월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조명도 LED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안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안방 화장실 오른쪽 보시면 해바라기 샤워기, 일반 샤워기 들어가 있고 작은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 화장실 바닥, 벽면 다 포세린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을 나와서 보면 이 집의 가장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3.49m, 가로는 2.35m가 되는 가장 작은 방입니다. 방들 자체가 다 이렇게 뭐랄까 동화 속에 나오는 인테리어처럼 좀 깔끔하게 돼 있어요. 에메랄드로 조금 많이 해놓은 집들이 없는데 이 집은 뭔가 에메랄드 아니면 파란색, 하얀색, 그래서 너무 집들이 깔끔한 것 같네요. 작은 방 나오시면 다시 남서향이라 해도 잘 들어올 것 같고요. 동간거리도 널찍널찍하기 때문에 여기 창호는 다 KCC 제품을 썼습니다. 인테리어가 나무랄 데가 없네요. 마지막으로 이 집의 메인 욕실 되겠습니다. 메인 욕실도 바닥 포세린 들어가 있고 널찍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A타입은 거실이 큰 사이즈고요. 거실이 큰 구조고요. 제가 이제 바로 B타입을 보여드릴게요. B타입 같은 경우는 조금 빠르게 설명드리면서 구조가 다르거든요. 평수는 거의 비슷합니다. 안방이 조금 더 크고 거실이 작기 때문에 바로 이어서 B타입 보여드릴게요.
B타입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A타입과 다르게 현관 팬트리 널찍하게 있습니다. <gasps> 현관 팬트리 널찍하게 있고요. 현관부터 조금 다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서랍장 있고요. 서랍장, 그리고 아까 보셨던 에어브러쉬 같이 들어있습니다. 에어브러쉬 들어가 있고 천장은 마찬가지로 기본 통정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삼연동 중문 마찬가지고 거실 이렇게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거실이 아까 본 A타입보다는 살짝 작아요. 근데 왼쪽 주방 보여드려있고 주방은 마찬가지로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안방부터 조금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안방에 보이는 붙박이장은 전시상품입니다. 전시상품이고 오른쪽을 보시면 여기까지가 공간이에요. 안방이 크죠? 여기 벽면부터 저기까지가 지금 이 안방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꾸며서 쓰시면 된다. A타입과 다른 게 이제 방 사이즈 크거든요. B타입은 방을 좀 중요시 하신 분, 나는 거실이 필요하다 하신 분은 A타입 보시면 됩니다. 안방 화장실 A타입과 크게 다르지 않고요. 작은 방, 그리고 거실, 주방, 그리고 중간방 다용도실 있고, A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방에 팬트리 공간이 있는 것도 있었는데 지금 B타입 같은 경우는 현관 팬트리가 생겼고 거실이 조금 작고 안방이 크다. 그 차이입니다. 성향에 따라서 A타입, B타입 가격 차이가 크게 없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 소개 요거로 마치겠습니다.